이제부터는 손민수에게 생겨. 그러면 포카를 양도해서 그걸로 사는 거야. 어, 도겸이 옷이 너무 이뻐. 근데 사만 원이야. 이걸 팔아. 그다음에 그거 사는 거지. 그러니까 내 생돈을 안 들이고 포카 판 돈으로 손민수를 하겠다. 괜찮지 않아?
다 보낼 수 있어?
이게 다는 못 보내겠지. 나중에 막히겠지. 어느 순간. 어, 이건 못 보내겠다. 이러면서.
그 박스에 있는 애들 다 보냈어.
응.
이제 이것만 남았거든?
응.
이제 이래도 얘네들도 하나 둘씩 보내야 된대. <laughs> 보낼 수 있는 거 있냐고.
<laughs> 근데 얘랑 못 보내겠어. 얘는 근데 너무 많이 봐서 이제 감흥이 없어.
보낼 수 있어? 네가 그, 네가 그 포장할 수 있냐고.
<laughs> 이게 얘도 못 보내.
포장할 때 다시 뜯을걸?
이 칸 이렇게 하나만 남겨두려고 노력을 해볼까? 집에 가서.
근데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어, 야, 미쳤다. 나 왜 이렇게 떨려?
근데 나는 파칭을 더 원하기 때문에 파칭을 마지막에 볼 거야.
아, 그래?
어.
파팅 앞으로 와 있을 수도 있지.
그래?
이게 몰라. 뭔가 화장 있으면 여기도 또 심지어 안 꼽혀있고 안에 꼽혀있는 것도 있잖아.
바로 돼 있어?
어, 영문이다.
영문이야? 어. 짜라잔.
예쁘다. 조용히 남는 건데.
너 줘. 일단 파칭 나중에.
어, 미친 거 아니냐고.
파칭 나중에.
화장 이거 이거 뒷면 하자 없다.
어.
왜 두 개 너무
자, 일단. 야, 중요하다.
근데 그, 그거 왜 없어?
뭐? 뭐 있어야 돼?
손목에 차는 거. 맨날 이거 하나씩 꼭 빠져있더라.
없네? 어, 진짜?
응.
난 괜찮은데?
그 길다란 거 있거든.
<laughs> 난 괜찮다.
야, 하나씩 깔까? 두 개 동시에 깔 거야? 하나씩 깔 거야?
아니, 하나씩 갈 거야.
어, 야, 너무 잘한다.
못하겠다, 잠시만. 하나, 둘, 셋.
에리, 오!
에리, Hi, 에리.
미친 개 이쁘다.
나도. 니는 없는 거가.
하자 없나? 어.
아,
제발. 야, 너무
야, 내가 사가야겠다 이거. 왜냐면 내 유일하게 없는 못 본 거 현재 세대들 중에 못 본 거 이걸걸? 아, 아닌가? <laughs> 나 봐야겠다. 일단 일단 뽑는 거 뭐. 야, 미친 맛있다 이거. 와, 이거 너무 너무 느낌 좋은데? 너무 느낌 좋은데?
간다, 했다.
아, 어떡해. 안 까져. 아, 이거 집에서는 잘 까지는데. 진짜 터질 것 같다, 진짜. 뭔가 약간 메롱 인형이다. 메롱.
야, 니까지 잘 나오면 인정, 이거는 효과가 인정이 되는 거야.
어, 헐. 일단은 누구야?
어, 어, 케빈?
어, 케빈이네. 아, 케빈.
누구야?
아, 에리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나도, 나도.
아, 갑자기 마지막.
그러면 내 꺼내고 다 꺼내놓고.
오케이.
그래, 이게 있었는데 이게 왜 없냐고.
아, 진짜?
필요는 없긴 한 거지.
맞아.
뭐야? 갑자기 긴게 있어야 되는데? 다시 이렇게 풀면 또 위험하잖아. 얼굴 보이면 어떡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나 손 떨려. 진짜 너무 있어야 될 곳이 없다니. 어, 여기 한 장 있고.
아, 따로 있나 봐. 어, 그, 조금만 더 가면, 어, 오케이.
근데 또 하나 더 있나 한번 볼게.
오케이, 오케이.
없네, 없네. 이렇게 다들 열심히 넣었을까? 음. 어, 제발. 찬이가 나왔어.
찬이
찬이, 아, 어떡해. 제발 선하 나와라. 아,
너가 거기 갔냐고.
근데 나 이거 있는 거 같은데?
아, 그래?
우리 하나 교환할래? <laughs> 두 개라도 줄까? 음. 어, 야. 포스팅 한번 더 할까?
야, 야, 아니, 근데 느낌이.
음.
과자 없는 거 제껴.
음.
어, 예. 어, 야, 대기실 너무 많은데? 대기실이 저기 안에 보여? 하지마 먹을 거지롱.
먹어야 먹어야 돼.
아, 보는 게 더 예쁘다. 확실히. 보여줘, 보여줘. 아니 근데 여기서 나도 저, 저 때 처음 왔을 때 더보이즈 노래가 나오는 거야. 근데 그냥 수록곡 스릴러 이런 거 아니고 올해 나온 그냥 그 수록곡 같은 거 아니고 그냥 진짜 이벤트로 낸 노래였거든.
응. 음.
그래서 그 차트에 없을 건데 이거 놓지 않는 이상 안 들어있을 건데.
대박. 대박.
대포 여기 케이팝 하는 사람 있다.
바수, 바순이가 있다, 바순이가.
아, 어씨, 뱃살. 우와. 와, 뒤에 완전 예쁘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거 아니야?
아까 우리가 아, 설마 안 돼.
어.
아 됐다.
헤헤.
뭐야, 건전지 다 됐던 거야?
그런가?
어 이거는 불 어떻게 나는지 보여줘.
이거는 어 맞아 이거다.
어, 어,
이게 재난구조 따 따 따.
어, 어, 이건 계속 켜져 있는 거.
짜잔.
어, 예쁘다.
응. 이 안에 그거 반딱이. 오.
어, 어, 삐릭 소리니까. 어, 됐다. 이러면 켜진 거.
아.
이렇게 켜지고요. 한 번 누르면 빨강색.
커지고요. 우와 우와 우와.
한 번 더 누르면 깜빡깜빡.
아.
또 한 번 누르면 또 빨리.
오.
한 번 누르면 이게 약간 오로라.
우와. 간지인데?
<laughs> 한 번 더 누르면
우와. <laughs> 개멋져.
<laughs> 한 번 더 누르면 이게 처음인가?
원래대로?
어. 그리고 꾹 누르면 꺼져.
오.
끝. 또 왔다, 또 왔다.
This one goes out to all of you guys and to all those who have supported us on our journey.
또 왔다, 또 왔다.
Thank you. Thank you. 지금까지
비누 모자. 이리 와봐. 비누 뺑.
그렇습니다. 이제 막 스포트라이트를 받기 시작했을 때가 정말 잊을 수 없는 순간인 것 같아요.
더비, 더비.
이분 모습만 봤었는데 오늘은 조금 긴장하신 것 같아요. 떨리시나요, 종현 씨?
우원이 기농 부담 안 나오게
네.
<laughs> 열한 명 중에서 해봐봐.
드라마에선 제가 지현 씨를 든든하게 지켜줬는데 오늘은 경험만.
다시 한번 수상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베스트 더보이즈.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야! 이거? 응.
야. 침, 침 묻힌디.
띠르르.
먹고 싶으면서 아닌 척한다.
많이 안 달고 좋네.
응.
음.
포스터 이고요. 네, 두 번째가 비용킹을 보고 만든 포스터예요. 칩북 같은 그런 엽서면으로 하고 싶었는데 그게 품절됐다고 해서 그나마 근접한 뭐였지? 무슨 특이한 이름이었는데 그런 종이 재질로 두 장 다 뽑아봤습니다. 이게 어제 뽑은 포스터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소품샵에 가서 사온 엽서입니다. 그리고 같이 꾸밀 포스터를 더 주문할까 했는데 이 디디디 앨범을 보니까 여기에서 몇 장 뜯어서 같이 해도 좋을 것 같아서 그럼 let's go! 음, 앨범에서는 이렇게 사진도 이거를 한번 뜯어봤고, 진짜 티엠아이인데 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거 오늘 스타벅스 가서 사온 건데 안에 그 카라멜이 들어있거든요. 카라멜 들어있는 파우치 같은 건데 뜯다 보니까 가방처럼 이렇게 가방처럼 멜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쪼그리에 펴보면, 씌워보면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